장안의 화제잖아요. 그죠? 이번에 2집도 냈대요. 셀럽5의 무대입니다. 준비! 준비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셀럽5 출발합니다. 그렇죠. 박수와 함께 갑니다.
아리아나 그란데처럼 셀럽이 되고 싶어. 셀럽 뉴욕에서 스케줄 쏜다고요. 뉴욕 집은 호화 별장 수영장도 딸려있대. 셀럽5 우리 홈그라운드 방청세 4천에 60 한강 누려보자. 신데렐라 girls Do you wanna celebrate? 반지하에도 Do you wanna young and rich? 신데렐라 girls Do you wanna call me? Do you wanna check 어머머, 하나라도 어때
박수!
어머머, 진짜라니까. 이거 봐봐, 재능이 있어. 봐봐, 맞지 맞지?
미래의 K-팝 스타들이었습니다. 완벽했어. 너무 잘했죠? 다른 데 가면 이 정도 무대하면 앵앵거리는데 여기선 앵앵거리진 않네요. 앵콜이 나온다는 소리지요. 뭐라고요? 정말 원하세요? 자, 그러면 마음을 모아서 딱 세 번을 외쳐보겠습니다. 간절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좋습니다. 간절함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의견을 안 물어볼 수 없잖아요. 그죠? 센터 비주얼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앵콜이 나왔어요. 앵콜이 뭔지 알아요? 모르지요. 선생님 설명해 줄게. 앵콜은 너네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했다고 한 번 더 보고 싶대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더 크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네. <laughs> 마지못해 대답은 했습니다. 좋습니다. 앵콜 무대는 1절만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부모님 있으시죠? 엄마, 아빠, 제가 30초 안에 안 나오면 앵콜 무대는 같이 안 하겠습니다. 30초 드리겠습니다. 엄마, 아빠 두 분 중에 한 분 지금 바로 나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가 30초 안에 안 나오면 우리 친구 울기 시작하고요. 땅을 긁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왕따가 될 수 있어요. 빨리 나오세요. 엄마, 아빠 한 분씩. 엄마, 아빠 둘 중에 한 분 빨리 나오세요. 예, 오늘 소중한 추억 함께 하세요. 1절만 할 겁니다. 아, 친구 안 돼요. 민증 있어야 돼. 자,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무대 좀. 친구 옆에 뒤에 있으면 됩니다. 나오세요. 빨리 엄마 아빠 나오세요. 시간 없어. 10초 드릴게요. 10초. 한 명이라도 안 나오시면 앵콜 무대는 취소됩니다. 빨리 나오세요. 천천히 계단 올라올 땐 천천히 올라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는요, 이 추억이요, 살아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더 큰 친구로 성장할 수 있게. 자, 다 나왔나 확인할게. 빨리 올라오세요. 빨리 올라오세요. 아빠가 나와도 됩니다. 아빠 나오면 돼요. 선물 다 드립니다. 선물 다 드릴 거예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애 좀 봐주세요. <laughs> 애 좀 봐주세요. 아빠 안 왔어요? 아빠 안 왔어요? 지금 찍고 있어서? <laughs> 자, 아빠 너무해. <laughs> 자, 우리 친구 옆에 서세요. 예, 어머니, 원장님이 잠깐 봐주세요. 자고 있어서. 어머니 움직이지 않으셔도 돼요. 예, <laughs> 그냥 옆에만 따라다니세요. 다 왔습니다. 자, 준비 자세 하시고요. 1절만 하겠습니다. 1절. 우리 엄마들은요, 우리 친구가 하는 동선 그대로 옆에 서든 뒤에 서든 가리지 마세요. <laughs> 아시겠죠? 자, 동작은 똑같이 합니다. 누굴 닮았는지 보겠습니다. 1절만 가겠습니다. 자, 앵콜 무대인 만큼 우리 부모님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합니다. 더 큰 박수!
아리아나 그란데처럼 셀럽이 되고 싶어. 셀럽은 뉴욕에서 스테이크 산다고요. 뉴욕 집은 호화 별장, 수영장도 딸려있대.
셀럽파이브 우리 홈그라운드 반전세 4천에 60 다른 걸 노려보자. 신데렐라 girls Do you wanna celebrate? 다른지라도 사랑해. Do you wanna young and rich? 붉은 이런 밤 신데렐라 girls Do
엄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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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정상 발사 오너 어때? Do you wanna get in time? 어머머, 카메라.
부모님 함성! 그만! 그만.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우리 한번 꼭 한번 안아주시고, 그리고 뽀뽀도 한번 해주시고, 우리 엄마들은 가운데로 내려가셔서 우리 선생님 선물 좀 주세요. 선생님 선물 하나씩 다 주세요. 자, 저쪽으로 가서 선물 하나씩, 조그만 거 선생님, 조그만 거. 저희 선생님 있어요. 체육 선생님 있어요. 체육 선생님. 예. 조그만 선물 하나씩 다 우리 엄마한테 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 이제 인사해야죠. 그죠? 준비된 인사, 준비된 자리로 갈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요, 이런 추억 하나에 더 큰 친구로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평생 못 잊을 거예요. 더 큰 친구로 성장할 겁니다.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오늘은 가족의 축제잖아요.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된 인사 앞으로. 네, 거기서 할게요. 준비! 박수 주세요. <laughs> 너무 잘했어. 자, 우리 친구들, 자, 우양. 자, 잘했다 칭찬의 박수 받으면서 퇴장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 안 보일 때까지 박수. 자, 오늘은 아까도 말했지만 가족의 축제입니다. 다 같이 즐겨주세요. 오늘.